국내외 모든 실시간 스포츠 경기는 토플릭스에서 무료로 중계해드립니다. 또한 토플릭스 내 스포츠 분석 패널을 이용하여 많은 도움 받으시길 바랍니다. 항상 최선을 다하는 토작가. 천안시티 에프씨 이전 경기 원정에서 성남에프씨 상대로 이 이 무승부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전남 드래곤즈 상대로 일 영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사 경기 무승의 늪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온 이후 이 승 이 무 흐름의 반등세를 만들어냈으며 정규 시즌 홈경기에서는 일 승 삼 무 팔 패 성적입니다. 안산 그리너스 이전 경기 원정에서 김포에프씨 상대로 영에서 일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부천에프씨 상대로 이 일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이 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왔으며 정규 시즌 원정 경기에서는 삼 연패 흐름 속에 이 승 삼 무 칠 패 성적입니다. 코멘트 천안시티 에프씨는 모따와 여름 이적생 퉁가라의 이 경기 연속 골이 나오면서 끌려가던 경기를 동점으로 만들고 상승세에 불을 지폈습니다. 파괴적인 드리블 돌파를 해줄 수 있는 파울리뉴와 무롤은 골 결정력을 보여주고 있는 에이스 자원 모따가 업그레이드된 팀 공격을 이끌었던 모습. 또한 많은 K리그 일 출신 선수들의 영입에도 불구하고 수비에서 불안으로 승점 추가가 더딘 모습 보이고 있었는데 최근 사 경기 이 승 이 무의 과정에서는 수비 라인도 힘을 내고 있는 모습. 이번 경기에서는 윤영호, 장백규의 부상이 이어지는 가운데 강정묵, 공격형 풀백 문건호가 추가적으로 부상이며 김태완 감독도 징계로 자리를 지킬 수 없습니다. 안산 그리너스는 이전 경기 영에서 일 패배로 상대의 거센 공세를 경기 템포를 떨어뜨리면서 수그러들게 맞는 모습을 보여주며 만들어낸 이 연승의 반등세를 흐름에서 제동이 걸렸다. 전체적으로 경험이 부족한 공격 라인은 외국인 선수의 보강이 없었던 부분은 여전히 표시가 났고 리그 이십오 경기에서 스물두 골에 그치며 K리그 이 최저 득점을 기록 중인 상황입니다. 또한 김범수가 부상입니다. 홈경기 무승사슬을 끊어낸 천안시티는 파울리뇨 모따, 퉁가라로 이어지는 외국인 선수들이 좋은 폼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반면 안산 그리너스가 홈에서 이 연승을 만들어냈지만 원정에서의 이전 경기 패배 포함 삼 연패를 당하며 여전히 기복이 심한 모습입니다. 추천 배팅 천안시티 에프씨 승 이 점 오 오버. 칼리아리 삼에서 오 이 포메이션으로 경기를 소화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 피콜리, 지토 루봄보, 데이올라, 프라티를 활용한 공격 루트를 통해서 득점 찬스를 생산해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백업 자원인 파볼레티하고 페루 국가대표 라파둘라의 활약 여부 역시도 이번 경기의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코모 천구백칠 사 사 이 포메이션으로 경기를 진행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 쿠트로네, 벨로티, 스트레페자, 브루우네더를 중심으로 공격 패턴을 준비해서 득점포를 가동해 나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백업 자원인 가브리엘 로니하고 베르디의 활약 여부 역시도 중요한 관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코멘트 승격팀 코모 천구백칠의 프리시즌 경기력과 개막전 경기를 풀타임으로 분석해본 결과 코모는 사 사 이 두 줄 수비 형태를 단단하게 형성한 상태에서 역습 전개 시 미드필더 진영에 배치된 플레이메이커 브라운헤더의 매끄러운 빌드업 과정과 날카로운 킬패스를 통해 상대 수비 뒷공간으로 침투해 들어가는 발빠른 공격수 가브리엘 스트레페자에게 결정적인 어시스트를 공급해주면서 득점 찬스를 생산해 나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코모의 날카로운 역습 전개 과정을 칼리아리의 쓰리백 수비진들이 제대로 통제하지 못할 공산이 큽니다. 교체 자원 역시도 슈퍼서브 가브리엘 로니를 보유하고 있는 코모의 교체 전력이 비교적 더 우월한 상황. 이 경기는 과감하게 원정팀의 우세 속에서 오버 가능성을 주목해봅시다. 추천 배팅 코모 천구백칠 승 이 점 오 오버. 헬라스베로나 삼에서 사 삼 포메이션으로 경기를 진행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 탱스테트, 다일론 리브라멘토, 세르다르, 두다를 중심으로 공격 패턴을 준비해서 득점포를 가동해 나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백업 자원인 모스케라하고 마냐니의 활약 여부 역시도 중요한 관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유벤투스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으로 경기를 진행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 블라호비치, 일디즈, 더글라스 루이즈, 티모시 웨아를 중심으로 공격 패턴을 준비해서 득점포를 가동해 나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백업 자원인 다닐루하고 파지올리의 활약 여부 역시도 중요한 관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코멘트 객관적인 전력상 유벤투스가 더 우월한 전력을 보일 수밖에 없는 매치업입니다. 그리고 포백과 쓰리백의 상성관계를 고려해봤을 때 역시나 유벤투스가 유리한 경기 내용을 만들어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공격 전개 시 유벤투스의 삼선 미드필더 로카텔리의 후방 빌드업 과정을 통해서 미드필더 이선 라인에 포진하고 있는 플레이메이커 일디즈하고 전방 공격수 블라호비치로 이어지는 공격 루트를 베로나의 쓰리백 수비진들이 파이널 서드 부근에서 제대로 통제해내지 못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이 경기는 너무 어렵게 생각할 것 없이 원정팀의 우세 속에서 오버 가능성을 주목해봅시다. 추천 배팅 유벤투스 승 이 점 오 오버. 비야레알 사 삼 삼 포메이션으로 경기를 소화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 다니 파레호, 제라르 모레노, 예레미 피노, 알렉스 바에나를 활용한 공격 루트를 통해서 득점 찬스를 생산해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백업 자원인 아코마치하고 게이의 활약 여부 역시도 이번 경기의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셀타비고 삼에서 사 삼 포메이션으로 경기를 소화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 아스파스, 두비카스, 밤바, 벨트란을 활용한 공격 루트를 통해서 득점 찬스를 생산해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백업 자원인 자 이우송하고 스베드베리의 활약 여부 역시도 이번 경기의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코멘트 원정팀 셀타비고는 측면 공간에 윙백 한 명씩만 배치되어 있기 때문에 양쪽 측면 공간에 윙포워드하고 풀백 이렇게 두 명씩 배치되어 있는 홈팀 비아레알의 현재 전술하고 상극인 상황입니다. 그리고 셀타비고 선수들보다 비교적 비아레알 선수들의 공수 간격이 좁게 형성되어 있고 특히 역습 전개 시 원활하게 전방까지 볼이 전달되는 과정이 굉장히 매끄럽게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셀타비고의 쓰리백 수비진들이 비아레알의 일 선과 이 선에 배치된 제라르 모레노하고 예레미 피노의 공격을 막아내는 데 있어서 많은 어려움이 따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비아레알의 슈퍼서브 게헤하고 아코마치가 교체 투입될 때 마다 존재감 있는 활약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후반전에 이 두 명의 선수들을 셀타비고의 수비진들이 제대로 통제하지 못하고 그대로 무너질 가능성이 높은 매치업이라 판단됩니다. 이 경기는 홈팀의 우세 속에서 언더 가능성을 주목해봅시다. 추천 배팅 비아레알 승 이 점 오 언더. 본 영상은 참고용 기초자료입니다. 좀 더 정확한 분석픽은 토플릭스 스포츠 중계 방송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은 고정 댓글 또는 링크를 통하여 토플릭스 가족방에 참여를 바랍니다. 스포츠 중계는 구글 검색 토플릭스. 감사합니다.